말이고 또레주르가.
프랑스 말처럼 생겼잖아.
어,
뚜레쥬르 했는데 봐라.
저기 커피도 팔겠다.
뚜레쥬르.
아, 뚜레주르, 뚜레주르.
아침 메뉴 같은 게 있나요? 커피 시키면 된다, 저기. 먹고 싶은 거.
아이디어 좋네. 죽지는 않을까 이거.
이게 무슨 빵이에요?
찹쌀 같은데.
크림치즈래.
한번 먹어보자.
크림치즈?
어, 엄청 싸게 파는데 뭐. 칼로리가 270g이다. 칼로리까지 다 나와 있다. 아메리카노. 아, 저 연유가 들어있단다. 형이 막 먹어봐봐.
맛있는데?
어? 진짜 맛있다. 먹어봐봐.
남겨놔줘.
남겨놔라고.
내가 밥 먹을까?
오케이. 그게 가능할까? 아, 전기차. 테슬라 전기차 처음 본다 나는. 아, 이 목욕탕 있네. 하네 한국에도 루돌프 코. 옆에다가 이거 콕 방지하는 거야 지금.
이거 왜 이러놨어?
문 박지 말라고. 그러니까 신분증 하러 왔지. 주민등록증.
아직 편의점에서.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지하철 카드.
다대포 Beach is now approaching. 승객이
불법으로 쓰시면 되나? <laughs> 아, 저기 송도.
이번에 동거이 저 행막교 후배 됐어요. 아이고.
그게 왜 시기질 내려 <laughs> 그러면서
하지.
아니 축하.
아이고 최소 부산 내가 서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성질 나지.
이게 커피숍이야?
네, 커피숍. 16.2m 고도를 말한답니다.
터프하게 하지 말고 좀 천천히 해라.
아니 토크 천천히 하잖아요. 뭐 빠를 게 뭐 있나? 됐어 이렇게.
오케이.
아, 우리는 쉬는 것도 지겨워. 따뜻한 거 두 잔. 아메리카노.
왜 반말하노? 어? 주세요 해야지.
고맙습니다. 뭐지, 그 존칭 썼는데 뭐 반말이고.
아, 아니.
먹으면 모르는데.
어.
베이컨을 따로 따로 써야 돼요.
이거 보세요. 해발고도 16.2m라는 뜻이에요.
<laughs>
52m. 그래서 커피숍 이름이 16.52.
어, 잘 지었네, 이름.
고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Estoy en Corea con señor Kim.
In Korea, welcome. In Korea, come on.
<laughs> Bueno.
저 안에 들어가면 해안가라 워킹길 있어요.
어, 어.
다 세워놨어요. 다 저기 걸어가는 길. 예.
그대로 남아 있는데 좀 몇 가지 저는 예, 약간 바뀌었네.
약간 바뀌었지. 예. 예. 7km?
<laughs> 야, 이거 빌려줘도 못하겠다.
고속도로 포함 평균.
야.
평균 그냥. 예.
Y cada uno más o menos 30.000 toneladas se puede guardar. Y uno allá, 동원 es 80.000 toneladas.
이거 봅시다. 자, 오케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형님 말하는 동원이 이제 프리고리피가 이제 아시아에서 제일 큰데,
어, 어. 이거 8만 톤 들어간다, 이거.
여기가 제일 크죠, 동원.
내가 있을 때 만드는 게 동양이 바로 옆에 있거든.
예. 예, 예, 맞아. 이게 뭐냐, 친구 영화 촬영지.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 수산팀에서 만드는 공장이 있거든, 옆에 옛날에. 아직 있나?
봐보세요, 이제. 쭉 내니까 다.
아, 이 유림 있고 참선, 와.
예. 참선. 참선도 옆에 또 하나 새로 지었잖아요.
그래서 todo frigorífico.
저기 지은 거예요. 이게 지은 거 원래 이게 있던 거고.
어,
예. 이거는 이제 올해 새로 지었어.
와.
참선 요 앞에 바로 맞은 거.
그 이거는 좀 없었던 것 같다.
예, 예, 예.
야, 지금 아시아 저 옆에 게 동양인가?
아니에요. 이거 이번에 저 물류 창고 새로 지었는데 분양 안 됐어요.
어, 음, 음, 어.
한국의 물류 창고 지금 넘쳐 터져요.
아, 그래?
오른쪽에 보이는 냉장고 두 개가 이제 형님 저게 생긴 지 2, 3년, 3, 4년 된 거거든요.
음, 음,
고려는 짓고 있고 올해.
음. 아, 저기 보이네.
그 옆에가 예, 예, 동양 정일 글로벌.
동양글로벌. 이름 바꿨네.
예, 정일 저거 두 번 넘어갔어요. 동양.
팔았나, 동양에서?
예, 동양에서.
어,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인성에서 샀다가 인성에서 또 정일로 또 팔고 이렇게 했어요.
음, 음,
요가 이제 아시아 2, 요가 고려
어. 시원의 형님은 잘 있나, 요게? 냉동공장 하고 있나, 아직?
하고 있는데 뭐 이제 아예 저쪽은 이제 아들들이 들어와 전면 시댁하고 있고
어, 어. 야, 이게 이름이 넘어갔구나.
두 번 사이 바뀌었어요.
참, 어,
옛날에 우리 저
오른쪽
어,
해안가 사는 사람들 저 동네
방향입니다.
음, 어.
쳐다보지 않았잖아요.
지금은 완전히 끝난.
저가 지금은 이제 또 view가 보인다 가지고 저 주변을 또 조망권 좋다 가지고 또 카페로
어, 어, 어. 조망권이 좋으니까. 어,
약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어,
300m 앞 세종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또 걷고 싶은 걸 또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저기로 관광와요 사람들이. 골 때립니다 요즘. 네. 우리는 맨날 보는 건데.
잠시 후 오른쪽
어, 어,
예.
방향입니다.
그 아까 내 살던 집 그 감천 문화마을 있잖아요.
음.
제2의 마추픽추 해가지고 광고하고 다녔잖아요.
약 1km 앞 좌회전하세요.
마추픽추 두 번 갔다 온 사람이 대한민국에 여기 있는데, 예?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어디 가서 무슨 말을 하노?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와, 나 진짜 할 말이 없다 진짜. <clears throat> 이 열리잖아요.
이거 열린다고?
이렇게 딱 이렇게 열려요.
<laughs> 모른다.
이렇게. 아, 이거 12시 되면 열려요.
아, 그래?
12시인가 1시 되면 열려요.
응.
10분인가 20분간 열립니다.
아, 배 지나가게.
예, 배 지나니까 딱 그 시간에.
어,
예. 요거 보이죠, 이거?
어, 어.
이게 열리는 그거잖아요. 접히는.
원래 영도다리는 어딨노? 이거가.
요거.
아, 옛날에, 아주 옛날에 열렸거든? 한동안 안 열렸거든.
아, 그래요?
그러다가 다시 열리는 거네. 아, 어.
이게 열리는 그겁니다. 요 시작점. 저기서 막아놓고 이제.
이게 롯데, 어,
<clears throat> 롯데백화점. 요 대학가 요는 애들 거리대. 오래 있지 마라.
그럼 가요.
오래 있지 마라.
왜?
힘들다. 어?
왜?
애들 거리에 햄이라 내라 여기서 돌아다니 밑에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요 누가 밥을 했나 했다 누가 했나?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어? 어?
애들이 주문했다잖아.
아, 이게 애들 거리라, 애들 거리라니까.
<laughs> 어,
요 밥만 먹고 빨리 마시라.
그래, 알았다.
어. 요 봐봐라.
여기 있네요.
좌측 우측 어디 있노 햄 나 있다 물어보자.
아, 금방 할매 한 명 지나갔다.
아유, 참. 너만 들었다 이거.
야, 이런 골목길을 이리 큰 차를 타고 들어갈 수가 있나?
에이, 참 무슨 타쳐도 견딜 거야, 버틸 거야, 난 행복할 거야. 난 친구를 이 내비가 딱 못 들어간 길은 못 든다 다 막아줘요 지금.
음, 그래? 어디? 야, 차 그냥. <laughs>
몇 살이지? 아, 이제 6살이겠다. 6살, 3살.
좋네. 아니, 옷이 다 떨어졌다. 수행아. <laughs> 이 옷이 없다, 이게. 어.
너무 이쁜데? 뒷모습 지금 너무 이뻐. 뒷모습도 엄청 예뻐. 너무 이뻐.
만두, 손만두. 여긴가? 와. 손소. 돼지 미소.
이거 이거.
어, 그 다음에.
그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이모 이거 먹어.
어허.
그리고 엄마 이거 먹고, 저도 이거.
어허. 어,
요거 새우 안에 들어가는
어. 뭔데, 그게?
돈가스 소스. 자기 돈가스 소스.
어, 그냥 엄청 맛있어 보인다, 니께. 아, 이거 내 찍고 있다. <laughs> 좋고 너도 좋고.
너무 시들었대.
나 이거는 가나
아니, 이름 꽃집 이름이 너무 예쁘지 않나?
예, 보내면.
예약하면
아, 이거 색깔 이쁘게 나오네.
응.
이 캐릭터가 조금 유행했었어요.
한동안.
응, 한동안.
아, 요렇게 만들어도 애기들 좋아하겠다.
또 없게 사람이 아무도 없단다 진짜.
인데.
무인으로 파는 거네.
오, 진짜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겠네 진짜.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 이거 카메라로 보면서 이제 하는 거야?
와.
어?
이거는 북어갈비고
북어요?
이걸 그냥 통 그대로 주는 거야?
이거는 치킨 갈비.
Es todo para perros.
어머머, 주?
어, cerveza para perro.
대박 웃긴다.
이야.
한잔 해라, 니도.
어, 한잔해.
이러는 거야?
와.
이거 뭐 똑같죠?
이거 못 봤으면 내가 안 믿었을 거야 아마.
맞아.
안 믿었어.
안
와.
누가 나오나 보다.
어.
이거 뭐야? 주스.
이 주스다.
사과 들어간 멍주스.
어. 이것도 강아지.
강아지요.
어, 강아지 주스.
어, 신기하다.
근데 이거 패밀리 주스 또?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사줄까?
야, 이건 저건 장난감이가.
사줄까?
네, 장난감.
어, 와, 이거는, 야, 이거는 개들이 약 오르겠다.
우유도 있고 두유, 우유.
<laughs> 가짜네, 그지?
환장하겠는데.
Todo para perros.
인간이 쓰겠다 모르고.
Mira, 한쪽
강으로 쓰게.
설레게.
이 맛이 설레게.
이 맛이 설레게.
오, 진짜 잘 듣는다.
이름 잘 지은다, 진짜.
어?
금방 이름 밥이 뭐야?
어.
단단한
치주염 예방도 있다. 완전.
바닥에 파란불이 깜빡깜빡한다. 나왔다.